안녕하십니까. 사진작가 쁘리야김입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중층적 재현, 빛의 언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십 년 또따또가 입주작가가 되면서부터 십 년 넘게 중구를 찍어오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들은 제 사진의 변천사의 한 지점에 있습니다. 사진을 시작한 이래 이천사 년 어머니와 저의 몸을 한 프레임에 겹치거나 병렬하는 방식으로 저는 겹침 혹은 중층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시리즈들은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사 년에 제가 제작했던 다중촬영, 중층적 재현 시리즈들과 이천십팔 년에 제작했던 빛결 시리즈들을 내 안에서 변증법적으로 녹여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진을 처음 접했을 때 가장 고민했던 것이 대상과 사유의 관계였습니다. 이 대상을 통해서 제가 어떤 것을 사유해야 하며 또한 그 사유한 것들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표현이 적절한 표현인지에 대한 고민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관심이 옮아간 것이 바로 사진 표현 방법이었습니다. 새로운 방법을 발견하려고 노력했고 저만의 방식으로 저의 사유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사유를 표현한다는 것이 작가의 일방적인 주장이어서 때로는 사유가 표현을 자유롭지 못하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사유가 나의 표현을 제한하고 관람객들의 자유로운 사고까지, 어, 통제하게 된다면 사유 또한 걷어내야 할 욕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고민을 하던 중 사진의 본질로 되돌아가 고민을 한 끝에 저는 다시 발견한 것이 빛이었습니다. 그래서 중층적 재현 시리즈 그 이후에 제가, 어, 옮아가게 된, 어, 사진의 방법이 바로 빛을 많이 넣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시리즈들이 빛결 시리즈라고, 어, 저는 불렀습니다. 사진에 있어서 모든 것들은 대상입니다. 그러나 대상이 있기 전부터 시공간이 있었고 그 변화의 과정이 있기 전부터 빛은 항상 거기에 있었습니다. 태초의 사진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사진이 빛과 시간의 예술이며 특히 빛이 그리는 그림이라는 정의에 천착하게 되면서부터 저는 사진의 빛에 의지하게 되고 어둠에 기대게 되었습니다. 빛이 그리는 그림을 포착하기 위해서 가급적 다른 욕심들은 걷어내야만 했습니다. 중층적 재현에서 보여주었던 사유와 다중촬영의 표현 방식이 빛결 시리즈에서, 어, 선보였던 노출과 빛의 시도를 통해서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내 안에서 합으로 녹아낼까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중층적 재현과 빛결 시리즈를 기획하면서 빛으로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빛이 언어처럼 표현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은 새로운 발견이었습니다. 색이 언어라면 당연히 그 원류인 빛도 언어일 것입니다. 빛은 대상을 변화시키기도 하고 대상을 사라지거나 나타나기도 합니다. 빛은, 빛은 대상에 얹어지면서 그 대상을 매번 다른 방식으로 보여줍니다. 이천십 년부터 중층적 재현, 산복도로 그 신화적 공간을 제작했고요. 어, 이천십육 년도에는 중층적 재현 산복도로에 살다 시리즈를 선보였으며 이천십, 이천십칠 년도에는 도시의 중층적 재현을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 년도부터 현재까지 산복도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과 일상을 사진에 계속 담아오고 있습니다. 그 후 빛에 천착하게 되면서 빛으로 다양한 다른 매체적 효과를 만들어내는 작업을 하면서, 어, 저는 흥미를 느꼈습니다. 빛과 노출을 이용하여 사진이 마치 수묵화나 수채화 혹은 세밀화 같은 장르의 시각예술이 되는 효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렇게 선보인 작품들에는 빛결, 그리고 빛결 그리고라는 작품들이 있습니다. 이 빛 시리즈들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이번 작품인 중층적 재현 빛의 언어는 이런 두 가지 표현 방법인 다중 촬영과 빛을 합쳐서 중구를 대상으로 하여 새롭게 예, 제작해낸 작품들입니다. 십삼 년째 중구에 거주하면서 다양한 중구의 모습을 저는 촬영하고 있습니다. 중구는 나에게 공시적인 삶의 현장이자 사진에 있어서 나의 주된 역사가 되어준 통시적인 공간이기도 합니다. 사진 한 장 한 장은 공시적입니다. 공시적인 것들이 모여서 시간의 축을 쌓게 되면 통시적 의미도 갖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진의 의미는 우선 공시성에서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다음 사진의 의미가 중층적으로 쌓이고 역사가 쌓이게 되면 기록적으로 읽혀질 수도 있을 때 그때 비로소 통시적인 접근이 가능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작업들은 언제나 공시적인 어느 지점에 있기에 현재로서는 아무런 역사성을 갖지 못하고 역사로부터 항상 부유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 일어난 일을 담는 사진의 역사에는, 음, 사진에는 역사가 없습니다. 하지만 찍혀지는 순간 사진은 모든 것을 과거로 만듭니다. 따라서 사진은 역사가 될 가능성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순에 의거해서 저는 사진의 공시성과 통시성에 대한 답답함을 다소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사진은 현재를 끊임없이 과거로 만듭니다. 저는 중구를 기록하려고 사진을 찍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현재 중구 사람들의 삶을 나만의 표현 방식으로 드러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제 사진들은 훗날 나의 사진적 기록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철저하게 저의 사유와 표현 방식에만 집중하여 이 작업들을 해왔습니다. 제게 사진은 기록의 매체라기보다는 철저한 표현의 매체입니다. 좀 더 깊게 빛을 사유하게 되니 빛이야말로 모든 것을 스스로 표현할 수 있는 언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빛 밝기의 정도에 따라 사진은 무게감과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빛은 빛의 언어로서만 언제나 말합니다. 나의 사진에서 빛은 사람들의 삶을 비추고 일상을 미적으로 드러내면서 때로 고통까지도 동행하는 조용한 언어이기를 바랍니다. 사진은 빛과 시간으로 그리는 그림입니다. 빛과 시간, 사람, 일상, 공간이라는 요소들을 한데 섞으면서 나만의 새로운 사진적 스타일을 발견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삶의 공간으로서의 산복도로나 도시, 그리고 빛과 시간이라는 사진적 요-, 요소들을 변증법적으로 합치는 시각적 결과물들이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이런 사진적 방법은 사진이 빛과 시간의 예술이며 빛으로 그리는 그림이라는 사진 근본으로 저를 회귀시켰습니다. 중구는 저에게 일과 삶, 즉 작업과, 어, 삶, 삶이라고 하는 것이 한데 녹아있는 공간입니다. 실제 공간인 중구를 중심으로 사람, 삶, 그리고 일상을 빛으로 버무려 보았습니다. 이 작품들은 중구를 중심으로 부산 전역과 그 외 지역까지 계속 제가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작품들이 현실을 바탕에 둔 비현실적인 가상으로 읽혀지기를 원합니다. 제가 그랬듯이 관람객들의 감성 안에서도 실제와 가상이 조화롭게 그림을 그리게 되면 좋겠습니다. 사진을 통해서 삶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것이고 그때 빛은 삶을 비추는 언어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힘든 시간 속 거리를 두면서 각자 걸어오는 동안 빛은 늘 우리에게 위로의 언어로 계속 말을 걸어왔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제 사진을 통해서 사진 속 빛의 언어를 조용히 마주해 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